오늘은 다람쥐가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을 준비했습니다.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작고 약해 보여서 과연 어떻게 가지고 놀 수 있는지, 일회용으로 돼버리는 건 아닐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왁겨입니다. 인터넷 검색을 하던 도중에 발견한 요 작은 녀석을 우리 아이들에게 줘볼 겁니다. 저의 호기심을 자극한 등나무 볼이란 녀석인데 구매하기 전 상상했던 모습보다 너무 작아서 약간의 실망을 하긴 했지만 다람쥐가 쥐고 다니기엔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서 가지고 노는 걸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디의 반응이에요. 장난감이라기보단 먹을 것인가 하고 핥아도 보고 살짝 깨물어 보기도 합니다. 결국 이전에 자기가 먹다 흘린 것들을 주워 먹다가 가버리네요. 역시 우디에겐 먹을 거 외엔 별 관심이 없는 듯 합니다. 깨물어 본 것도 어찌나 살살 깨물었는지 이빨 자국 하나 남아있질 않았어요. 다음은 다소곳하게 누워서 쉬고 있는 해솔이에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쌀쌀해져서인지 다시 예민한 해솔이가 됐기 때문에 최대한 접근하지 않고 멀리 볼을 던져줬어요. 분명 움직임에 관심을 갖는가 싶었는데 별다른 움직임이나 향이 없어서인지 무관심해진 해솔이입니다. 이대로 실패하기엔 조금 아쉬웠어요. 그러니 관심이 없는 아이들에게 관심이 생기게 해줬죠. 정말 좋아하는 캐슈넛을 등나무 볼에 넣고 다시 한번 줬습니다. 캐슈넛의 향기는 충분히 관심을 유도할 만하죠. 조금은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 했지만 작은 틈 사이로 입을 집어넣어 캐슈넛 먹기에 집중한 해솔이입니다. 먹다가 불편했는지 얇은 등나무를 아주 간단하게 잘라버리고 등나무를 해체하기 시작합니다. 예상대로 일회용 장난감이 되는 순간이죠. 열정적으로 캐슈넛 먹는 모습은 보기가 좋지만 혹시라도 저렇게 먹다가 다치진 않을까 걱정이 됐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따라하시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해솔이도 먹는 게 번거로웠는지 먹기보단 주변을 조금씩 자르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인상을 써가면서 저렇게 작업하는 모습을 보니 온 신경을 등나무 자르는데 쏟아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지한 해솔이는 처음 보는 것 같죠? 자르다가 답답했는지 짜증을 내는 모습입니다. 반려동물은 주인의 성격을 닮는다는 게 사실로 입증되는 순간이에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시도를 하다가 결국 캐슈넛을 빼낼 수 있는 구멍 크기로 잘라내고는 꺼내 먹는데 성공하고 맙니다. 힘겹게 얻어낸 승리는 더 달콤하죠. 혹시 남은 거 없나 체크도 해보고 털고르기를 하며 마무리를 하는 해솔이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등나무볼을 줘봤는데요. 다칠 위험도 있고 약하기 때문에 이갈이용으로도 좋지 않아 보이죠? 그래서 다람쥐에게 주는 건 조금 위험도가 있어 보이네요. 그보다 안에 간식이 들어있지 않으면 다람쥐가 흥미를 주지도 않기 때문에 사용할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가격은 몇백 원 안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돈은 돈이고 낭비는 낭비겠죠? 일회용 등나무볼 실험 영상도 여기서 마쳐야겠어요. 여기까지 왁겨의 다람쥐 연구소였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시청해주시는 1분 1초가 저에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질문이나 제보가 하고 싶으시다면 이메일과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왁겨였습니다. 감사합니다.